안녕하세요. 오늘은 콜레스테롤 낮춰준다는 머위대 무침을 할 거예요. 이 머위대는 깨끗이 먼저 씻었어요. 그리고 200g입니다요. 먼저 머위대가 잠길 만큼 물을 좀 부어주고요. 이렇게 물이 끓기 시작하면 소금 반수저를 넣어주고요. 씻어놓은 머위대 잎을 넣어주세요. 자, 이 가위로 이렇게 뽀글뽀글 끓어올리면은 다 데쳐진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찬물에 헹궈서 꾹 짜주면 돼요. 자, 이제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칼로 좀 이렇게 좀 썰어줘 보세요. 자, 청양고추하고 홍고추 하나씩, 이렇게 홍고추는 절반만 넣고요. 이렇게 썰어주세요. 그리고 작은 대파 절반만 넣고요. 그리고 이렇게 쫑쫑쫑 썰어주세요. 다진 마늘 반 수저하고 된장 한 수저하고, 자, 식초 3수저 하고요. 매실원액 2수저. 매실원액이 없으시면 설탕 반수저 넣으셔도 돼요. 까나리액젓 반수저 조금만 넣어주고, 참기름 반수저만 넣어줘도 깊은 맛이 나요. 반수저 조금만. 깨 좀 넣어주고, 이렇게 해서 양념을 좀 이렇게 해줘봐요. 먼저 등을 썰어 놓은 걸 다 넣어줘서 조물조물 해주면 돼요. 털털털 털어가면서요. 새콤달콤하니 머위대나물이 완성이 됐어요. 이 머위대는 동맥경화, 심혈관 질환에 아주 탁월한 효능이 있답니다. 그래서 오늘 저녁 밥상에 또 한번 올려보세요. 그러면 건강 관리하는데도 아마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오늘 저녁 행복하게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